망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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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고.
얼굴이 더 큰데요?
반으로 접어서.
아니, 민원 줄 알았다.
<laughs> 예.
이따가 보여줄게.
예.
어우, 목말라.
하늘이가 소화시키는데 좀 오래 걸리네요.
얘는 물 먹나 봐. 물만 먹어.
그래, 아니, 그러니까 뭐, 계속
<laughs>
그래서 물통이, 그래서 물통이 일 리터야.
마시냐?
어허.
다, 다 먹었습니까?
아니.
야,
좀 많이 먹었나? 하늘 씨를 위해 멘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. 치즈가 없어서 치즈를 못하. 스파게티 좀 먹을게요. 아우, 진짜. 아우.
쫀쫀한 거 보세요. 쫀, 쫀, 쫀. 존나 쫀쫀. 아, 쫀쫀하죠.
여기까지 끊어졌는데요?
그래서
<laughs> 끊어졌는데요?
그냥 먹죠. 이게 오래가네. 쫀쫀하네.
맛없죠? 솔직히 말해서.
솔직히 말해요.
그냥 마셔. <laughs> 어떤 맛일지 궁금하고, 솔직히 말해서.
궁금하긴 토마토 스파게티니까 토마토 맛이겠지.
조용히 해주세요.
와, 씨. 음.